dji에서 최근에 초소형 모듈 카메라 오즈모 나노가 출시되었는데요. 출시일날 바로 직접 구매해서 사용해보고 느낀 장단점 후기 알려드릴게요. 오즈모 나노 스탠더드 콤보라는 이름으로 내장 저장 공간이 육십사 기가와 백이십팔 기가 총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되었어요. 저는 백이십팔 기가로 구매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번 오즈모 나노엔 외장 에스디카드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에스디카드를 추가 구매한다면 더 큰 용량을 저장하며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저처럼 십 분 내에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신다면 백이십팔 기가 정도면 따로 에스디카드를 구매하지 않아도 아주 넉넉한 용량입니다. 육십사 기가의 가격 차이도 얼마 안 나서 저는 무조건 높은 용량을 추천해요. 물론 육십사 기가의 에스디카드 조합이 가격 면에서는 용량 대비 더 저렴하게 쓸 수 있긴 한데 막상 촬영하고 영상을 편집 프로그램에 옮기는 이런 과정 중에서 에스디카드까지 있으면 은근 귀찮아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간편하게 내장 메모리로만 사용하면서 쓰는 게 초보 유튜버분들은 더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카메라 보호 케이스, 케이블이 있고요. 모자 클립, 목걸이형 스트랩, 흡착형 마운트가 들어있어요. 카메라를 본체에서 분리하며 다양한 각도에서 촬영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그 환경에 걸맞게 다양한 파츠들이 들어있더라고요. 기기를 가까이 가져다 대면 기기끼리의 자력이 느껴져요. 그 상태에서 그냥 양쪽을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게 그냥 자력으로만 붙는 게 아니라 마운트에 꽂아주면서 결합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처음엔 끼우는 게 한 번에 탁 붙지도 않고 생각보다 힘주며 눌러야 해서 좀 어색했는데요. 지금은 익숙해져서 오히려 이렇게 걸어주며 잠그는 게 서로 떨어지지 않고 단단하게 결합되니까 훨씬 더 안정적이고 좋더라고요. 초소형 모듈 카메라답게 한 손에 들어오는 작은 크기이면서 무게도 굉장히 가벼워요. 카메라 단독 모듈은 오십이 그램이고 비전도 포함해도 백삼십 그램 정도라고 합니다. 아이폰 프로보다 훨씬 더 가벼워요. 그래서 야외 들고 나가는 촬영일 경우에 정말 부담 없이 카메라를 챙겨나가기 좋습니다. 같이 포함된 목걸이형 스트랩에 장착해줬을 때도 일반 액션캠과는 차원이 다르게 정말 가벼웠어요. 무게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는데요. 다만 가벼운 건 맞지만 이렇게 모자 클립을 사용해서 모자에 얹었을 경우에 무게감이 좀 느껴집니다. 평소에 쓰던 모자에 장착했을 땐 이게 무거워서 기울더라고요. 그래서 모자를 정말 꽉 조여서 고정해놔야 기울지 않고 촬영에 불편함이 없어요. 혹시 주로 모자에 부착해서 촬영하실 분들이시라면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질은 포케이 육십 프레임도 지원합니다. 그래서 이걸로 촬영하고 유튜브 영상을 만들기에 부족함이 없어요. 저 같은 경우엔 최대한 좋은 화질을 구현하고 싶어서 영상 세팅을 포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맞춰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러면 용량이 좀 많이 차지해서 보통 포케이에 삼십 프레임으로 많이들 하시는데 저는 편집할 때 슬로우 모션도 자주 쓰기 때문에 프레임으로 촬영해야 편집할 때 영상에서 끊김없이 더 자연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편집할 때 영상 속도 조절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육십 프레임으로 설정해서 촬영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거기에 추가로 설정에 들어가면 비트 전송률이 원래는 표준으로 되어 있어요. 이걸 높음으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해상도가 좀 더 선명하고 영상에 미세한 디테일이 더해집니다. 다만 그만큼 같은 길이의 영상이라도 저장 공간을 더 많이 차지하긴 하는데 백이십팔 기가라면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광각 렌즈를 사용하다 보니까 직선 구조물들을 촬영할 때는 왜곡 현상으로 가장자리가 좀 휘어 보여요. 어안 효과라고 하죠. 그래서 집안에서 브이로그 찍거나 얼굴 위주, 제품 리뷰 촬영 위주이시라면 오즈모 나노는 메인 카메라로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 대신 광각 카메라의 장점이 배경을 확 트이게 보여주고 화각이 넓다 보니까 풍경을 많이 보여주는 야외 촬영, 액티비티 촬영을 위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시원시원하면서 영상이 더 풍요로워 보여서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도 이건 야외 촬영에서 사용하려고 구입했어요. 야외 촬영에서도 이 왜곡 현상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수평 보정 기능을 사용하시면 왜곡 현상이 가장 많이 줄어드는데요. 이게 카메라가 기울어져 있어도 영상 속 수평선을 유지하면서 흔들림도 좀 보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거의 이 기능을 켜둔 채로 쓰고 있는데요. 보정 기능 때문에 화각은 좀 줄어들지만 모자에 장착했을 때나 목걸이에 걸어주며 쓸 때는 움직임이 많아지잖아요. 그럴 때 영상의 흔들림이 적어서 결과물이 보기 훨씬 좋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실물과 가까운 화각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니면 나는 이것보다는 화각이 좀 더 넓었으면 하는데 흔들림은 보정해줬으면 한다 싶으시면 이 기능으로 설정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냥 카메라를 가만히 두고 거치한 상태로 쓴다 라고 하시면 off, 표준으로 두고 쓰시면 돼요. 참고로 off 상태로 두고 모자 클립, neck mount 혹은 그냥 들고 걸어다니면 흔들림이 심해서 되게 어지러운 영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off 상태로 쓴다면 카메라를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쓰시는 걸 권장합니다. 이처럼 화면 설정을 조작하는 것도 굉장히 쉽고 간결하게 표시되어 있어서 카메라를 모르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사용하면서 만족했던 부분 중에 영상 소스들을 노트북으로 옮기는 과정이었는데요. 용량이 큰 파일이어도 옮기는 과정이 오래 걸리지 않아서 굉장히 빠르게 옮겨지더라고요. 이런 거 느리면 진짜 답답하거든요. 근데 속도가 빨라서 너무 좋았어요. 나노랑 비슷한 모듈 카메라로는 인스타 삼백육십의 고쓰리나 최근에 나온 울트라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디제이아이로 구매한 이유는 바로 마이크 때문입니다. 디제이아이가 마이크도 정말 잘 나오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거의 모든 유튜버분들이 dji 마이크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저도 미니 마이크를 가지고 있는데 인스타 삼백육십 고쓰리에는 이 마이크를 블루투스로 사용할 수가 없고 최근에 나온 울트라는 블루투스 마이크 사용을 지원하긴 하지만 타사 제품이라서 그런지 다른 분들 후기에 보니까 연동되는 시간이 되게 느리고 정확도가 떨어져서 사용이 막 편하진 않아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디제이아이는 자사 제품이라서 그런지 수신기가 필요 없고 송신기만 있으면 되고요. 그러면서 블루투스 연동도 정말 빨라요. 그리고 정확도도 높고요. 한번 연동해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그냥 송신기만 켜면 알아서 자동으로 바로 연결되니까 정말 너무 편하더라고요. 영상에서 화질보다 더 중요한 게 음질이에요. 확실히 마이크를 사용하면 영상이 더 안정적이고 전문적으로 느끼게 해주기 때문에 카메라보다는 마이크를 먼저 구매하게 되는데, 이때 가격면에서 가성비 좋고 사용 편하고 음질도 좋아서 dji 마이크 많이 추천하고 쓰시거든요. 그래서 만약 내가 마이크도 살 생각이 있다 하시면 인스타 삼백육십 라인보다는 dji 라인인 나노가 수신기 안 사도 되고 나노랑 송신기 이렇게만 구매하면 이중지출을 피할 수 있으니까 마이크를 구매한다면 디제이아이가 훨씬 더 이득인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 디제이아이는 애플처럼 생태계 구축을 참 잘하는 곳인 것 같아요. 다만 여기서 단점이 있습니다. 마이크를 연결한 상태에서 카메라가 비전독에 붙어 있으면 화면이 잘 보이는데요. 이때 분리를 하면 마이크는 잘 작동되지만 화면이 안 보입니다. 그냥 붙여서 쓸 거다라고 하면 큰 단점은 아닌데 촬영 환경 중 마이크를 쓰면서 카메라 비전독을 분리해야 할 것 같으시면 많이 아쉬운 부분이에요. 단점 나온 김에 또 말씀드려보자면 발열. 촬영을 하다 보면 십 분에서 십오 분쯤 카메라가 엄청 뜨거워지더라고요. 뭐 발열은 초소형 카메라에서 많이 있는 현상이라 그런가 보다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발열이 생기면 카메라가 촬영을 강제 종료해버려요. 그래서 다시 촬영 버튼을 누르면 이번에 더 짧은 시간 내에 촬영이 강제로 종료되더라고요. 짧게 짧게 촬영하시는 분들은 상관없겠지만 만약 길게 촬영해야 하시는 분들은 치명적인 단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발열 이슈도 아까 말씀드렸던 마이크랑 마찬가지로 지금 실사용자들한테서 많이 언급되고 있어서 dji 측에서도 펌웨어 업데이트를 해서 개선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디제이아이가 이런 불만들이 접수되면 업데이트를 잘해주는 편이라서 다들 기다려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나마 저는 촬영의 각을 보고 촬영을 하는 방식이라 일, 이 분 내로 짧게씩 찍는 편이라서 발열 관리는 이제 좀 익숙해졌는데요. 장시간 카메라를 키면서 촬영하셔야 하는 분들은 지금 구매하시는 건 추천드리진 않고 나중에 좀 개선이 된다면 고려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확실한 단점이 있지만 그만큼 확실한 장점도 있어요. 우선 카메라 자체에 마그네틱이 있어서 자력이 있는 곳엔 붙여서 쓸 수 있다 보니까 삼각대가 없어도 촬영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반듯한 형태라서 따로 별도의 거치대가 필요 없이 그냥 이 자체로도 잘 세워져 있어요. 또 크기가 작다 보니까 밖에서 촬영하기 부담스러우셨던 내향인 분들에게 정말 딱입니다. 저도 야외에서 촬영하는 거 되게 부끄럽거든요. 근데 이거는 작고 티가 많이 안 나니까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확실히 아이폰 들고 찍을 때보다 이게 덜 부담스러워서 손이 정말 잘 가요.
그리고 나노에 사용되는 마운트가 액션캠에 사용하는 거랑 호환이 되다 보니까 시중에 다양하게 나와 있는 서드파티 제품들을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래서 저도 상황에 맞게 쓰기 좋은 여러 가지 추가 부품들을 구매했어요. 이런 것들 지금 사놓아도 나중에 다른 액션캠이나 카메라를 샀을 때 같이 쓸 수 있으니까 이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우선 손바닥만한 크기라서 보관이 쉬운 미니 삼각대지만 연장봉 길이가 길어서 쭉 빼면 꽤 높은 위치까지 늘어나는 삼각대입니다. 그러면서 각도 조절도 가능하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웬만한 촬영각이 다 나와서 잘 쓰게 되더라고요. 거기에 무게도 가볍다 보니까 들고 다니기에도 좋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울란지 제품인데요. 가방에 장착해서 사용하는 마운트예요. dji 정품에도 백팩에 사용하는 마운트가 있는데 그건 찍찍이 형태거든요. 근데 그게 가방 형태에 따라서 고정이 잘 안 되고 흘러내린다는 후기가 있어서 단단하게 고정할 수 있는 집게형으로 구매했습니다. 저는 촬영을 하기 위해서라기보단 가방 메고 걸어 다닐 때 카메라를 둘 곳이 애매하더라고요. 걷다 보면 보이는 풍경들 바로바로 찍고 싶은데 주머니에 넣어두면 매번 꺼내고 하는 게 번거로워서 이렇게 가방에 매달고 다니다가 촬영하고 싶은 장면이 보이면 바로 딱 꺼내서 촬영하기 좋더라고요. 참고로 그냥 이 마운트로만 쓸 수 없고요. 이 퀵 릴리즈도 필요해요. 이것도 여러 브랜드의 서드파티가 많은데 본체에 직접 체결하는 거다 보니까 이건 dji 정품으로 구매했어요. 추가로 구매한 것들 모두 다 잘 쓰고 있어서 혹시 저와 같은 촬영 환경이시라면 추천드립니다. 조금 아쉬운 건 아직 나노의 카메라랑 화면을 보호할 만한 케이스 종류가 나온 게 많이 없더라고요. 우선 그냥 가지고 있는 파우치에 담아서 쓰고 있는데요. 그냥 담기엔 좀 그래서 이런 안경 닦기 천 같은 걸로 감싸줬어요. 이게 다른 것들보다 좀 도톰해서 카메라 보호하기에도 괜찮고 촬영 전에 이렇게 한번 쓱 닦아내면 쓰기 좋더라고요. 이거 괜찮아서 추천드려요. 이렇게 쭉 써보니까 이번 dji 오즈모 나노는 호불호가 극명하게 나뉠 것 같아요. 메인 카메라로는 너무 아쉽고요. 서브 카메라로는 괜찮습니다. 실내 촬영보다는 야외 촬영에 적합하고 한 번에 긴 촬영을 하시는 분들은 비추! 하지만 짧게 여러 영상을 찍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립니다. 특히 세로 영상도 쉽게 촬영되니까 숏폼 만드시는 분들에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작고 간편하고 배터리도 오래가고 용량 넉넉하고 조작 쉽고 화질 좋고 많은 장점이 있지만 발열이나 마이크 부분의 단점이 너무 커서 많이 아쉬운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도 가격이 저렴합니다. 비슷한 군의 울트라나 고쓰리보다 훨씬 저렴해요. 정말 가볍게 촬영해보고 싶은데 부담 없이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은 도전하기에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저도 구매 후 초반엔 아쉬운 점들이 너무 크게 다가와서 실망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쓰면 쓸수록 의외로 되게 잘 쓰고 있어요. 묘하게 자꾸 손이 가는 카메라입니다. 조만간 이 dji 나노로 촬영한 여행 영상들도 올라올 예정이라 확인해보시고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영상 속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에도 남겨놓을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